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일상회복 1단계로 진입한 이후 전국의 위중증 환자가 연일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구도 요양병원이나 시설에 있는 고령층 집단 감염이 속출하다 보니 중증 환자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수도권에서 비수도권으로 이송되는 환자들도 차츰 늘고 있는데요. 중증 환자 치료 병상 여유가 빠르게 줄어들면서 지역에서도 단계적 일상 회복을 멈출 수 있다는 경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첫 소식 조재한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발생한 대구의 확진자 70명 가운데 23% 16명은 요양병원이나 요양시설을 이용하는 환자입니다. 대부분 60대 이상 고령인데다 각종 질환을 가지고 있어 다른 확진자에 비해 중증화 비율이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재 대구에 있는 코로나19 전담 병상 646개 가운데 41%, 생활치료센터는 32%의 가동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혈액을 몸 밖으로 빼낸 뒤 산소를 공급해 다시 넣는 장비인 에크모 등을 갖추고 있는 중증 병상은 116개입니다. 현재 46명이 입원해 중증 병상 가동률은 40%입니다. 단계적 일상회복 직전인 10월 말 중증 환자 34명 29.3% 가동률에서 2주도 안 돼 10%포인트나 올랐습니다. 아직은 여유가 있어 보이지만 수도권 중증 병상 가동률이 70%를 훌쩍 넘기며 비수도권으로 이송되는 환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수도권에서 환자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수도권 환자들이 이제 지방으로 내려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고위험 시설에 대한 방역을 또 강화를 해서.
경상북도는 중증 전담 병상이 5개에 불과해 대부분 중증 환자를 대구에서 치료하고 있습니다. 고위험군 확산 방지가 어느 때보다 중요한 이유입니다.
집단 감염으로 나오고 있는 요양병원이라든지 요양시설을 대상으로 집중적인 방역 관리에 철저를 기하고 또 추가 접종을 신속히 실시할 수 있도록.
이에 따라 요양병원과 시설에 1대1 전담 공무원을 배치해 방역수칙 현장 점검을 하고 면회도 제한하는 등 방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요양병원과 요양시설을 통한 확산 급증으로 중증 환자가 크게 늘면서 단계적 일상회복은 시행 2주 만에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지한입니다.
코로나19 집단 감염으로 대구는 신규 확진자가 70명으로 급증했습니다. 북구 요양원에서 9명이 한꺼번에 확진됐고 서구 요양병원에서 4명, 북구와 수성구 요양시설에서도 각각 1명 등 요양시설 감염이 잇따랐습니다. 요양시설 확진자 가운데 종사자는 90% 이상, 입소자나 이용자는 60% 정도 백신 접종을 마친 돌파 감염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경북은 지난 7일 90명에서 어제 33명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40명대로 늘었습니다. 안동 12명, 포항 7명, 영천 6명, 김천과 성주 각각 3명 등 12개 시군에서 41명입니다. 백신 접종 완료율은 대구 73.8%, 경북 77%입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의 공약인 범안로 무료화가 무산됐습니다. 대구시는 통행료를 무료화하면 범안로 종사자 고용과 민간 투자사 관리 운영권 문제가 발생한다며 대신 내년 1월 1일부터 요금을 낮추기로 했습니다. 삼덕 요금소 기준으로 경차는 200원에서 100원, 소형은 500원에서 300원, 대형은 700원에서 400원으로 최대 50% 내려갑니다. 민자도로 유료 운영 기한인 2026년 8월 말까지 290억 원이 더 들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한 개 더 늘리기로 했습니다. 뇌물수수 혐의로 재판을 받은 김연창 전 대구시 경제부시장이 대법원에서 2심 판결과 같은 징역 5년이 최종 확정됐습니다. 지난 8월 대구고등법원은 김 전 부시장에게 징역 5년과 벌금 1억 1천만 원, 추징금 1억 900여만 원을 선고했는데 피고와 원고 모두 상고했고 대법원 제2부 민유숙 대법관은 양측 주장을 모두 기각했습니다. 김 전 부시장은 재임 시절 대구시가 추진한 연료 전지 사업과 관련해 모업체 관계자로부터 청탁과 함께 1억 원을 받고 자신의 유럽 여행 비용을 업체 관계자가 대신 내게 한 혐의 등으로 구속돼 재판을 받았습니다. 주 4일 근무제, 최근 일부 대선 후보가 공약으로 내걸면서 새로운 화두로 떠오르고 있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주 5일제 시행도 힘들다. 주 4일은 시기상조란 말도 있습니다만 대구에서 주 4일제를 최초로 도입한 기업이 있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권윤수 기자 리포트 함께 보시겠습니다.
대구 수성구에 있는 이 소프트웨어 개발업체 직원들은 지난 5월부터 일주일에 나흘만 근무합니다. 저마다 쉬고 싶은 요일을 정해 한 달 전 계획표를 냅니다. 게임 캐릭터와 프로그램 개발이라는 업무 특성상 특정 시간에 집중적으로 일하는 게 더 효율적이라는 것이 회사의 판단입니다. 젊은이들이 강조하는 워라밸 문화에도 맞고 월급을 많이 올려줄 수 없는 형편이라서 역발상으로 직원 복지를 높인 겁니다.
생산성이 높아가지고 고연봉을 줄 수 없는 기업 입장에서는 그걸 도입하자고 제가 얘기한 게 좀 살아남기 위한 하나의 방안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구시에 따르면 임금 변동 없이 대구에서 최초로 주 4일제를 도입한 유일한 기업입니다. 이 업체는 또 오전 8시부터 밤 10시 사이 자유롭게 출퇴근하는 시차 출퇴근제도 시행합니다.
또 정착이 되면 또 회사 내에서는 이게 너무 당연한 거가 되니까 주 4일째 한다고 우리 회사가 좋아라는 생각은 잘 안 하고 당연하게 받아들이는데 대신 딴 곳은 못 가죠. <laughs> 우리 회사에서는.
최근 주 4일 근무제가 화두로 떠오른 건 노동 환경의 변화 때문입니다. 4차 산업혁명으로 AI와 같은 최첨단 기술이 노동력을 대체하면서 근무 시간은 점차 줄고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전국 취업자의 주당 평균 근무 시간은 10년 전 44시간 수준에서 현재 40시간 아래로 줄어들었습니다. 대구의 주당 근무 시간도 역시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과거엔 전국 평균을 웃돌다 최근 들어 근무 시간이 더 적어졌습니다. 소규모 제조업체가 많은 대구지만 변화의 흐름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특히 연구직과 IT 기업을 중심으로 청년 유출을 막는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이제 생산성 증대 효과, 비용이 감소하는, 오염 비용을 절감시킨다든지 이런 효과도 있기 때문에 향후에 이제 미래에 우리가 4차 산업혁명 이후에 위드 코로나와 더불어서 이제 이런 추세가 계속해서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주 4일제 도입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리고 시행착오도 있겠지만 일자리 부족과 청년 인력 유출이라는 대구 경제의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방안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권윤수입니다.
일제강점기 조국의 독립을 위해 헌신한 독립유공자들이 세월이 흐르면서 세상을 하나둘 떠나고 있습니다. 전국의 생존 애국지사는 이제 13명, 대구 경북은 2명에 불과합니다. 오는 17일은 순국선열의 날인데요. 나라를 위해 기꺼이 자신을 희생한 이들의 숭고한 넋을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한태연 기자입니다.
일본 아들 별로 안 받았어요.
올해 95살의 장병하 애국지사.
왜냐하면 한국 사람을 직접 받아 안 했으니까. 그 대신에 억울하다.
일제의 식민 통치가 극에 달한 1943년 항일 결사단체인 대한독립회복연구단에 들어가 항일운동을 전개했습니다.
이래가지고 1999년 상당히 오랜 뒤에 일제시대 때 일본 놈 다 했을 때 우리나라의 독립을 찾기 위해서 했으면 장한 거 아닙니까?
당시 18살로 안동 농립학교에 재학 중에 안동의 일본 기관과 요인 습격 같은 후방교란 임무를 맡았습니다.
장하다 하면은 지금 현재를 살고 있는 젊은 사람들이 이분들을 갖다 존경하고 받들고 그 선양을 해야 되는데 부모네들 그 근심 걱정하는 것을 생각하면은 잠이 안 와요.
하지만 해방 5개월 전인 1945년 3월 10일 일본 육군 기념일을 겨냥해 총궐기를 계획하다 체포돼 5개월여 옥고를 치러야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이 나라의 독립을 위한 그런 투쟁을 하려고 했으니까 떳떳하다.
해방 이후의 삶도 녹록지 않았습니다. 많은 독립운동가들처럼 장 지사도 항일운동 사실을 숨긴 채 마음 졸이며 살아야 했습니다.
운명이 어디 있긴데?
친일 인사들이 정부 요직을 차지한 상황에서 보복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구두 발자국 소리가 집 앞에 와가 딱 멈추면 불안한 거예요. 잡으러 오는가 싶어가지고. 그런 세월을 보냈습니다.
올해 100살인 또 다른 생존 독립 유공자인 권중혁 지사는 건강이 좋지 않습니다. 대구 경북은 일제강점기 기간 전국에서 가장 많은 2,300여 명의 독립운동가를 배출했습니다. 우리 지역이 독립운동의 성지로 평가받는 이유입니다. 현재 전국에 살아있는 애국지사는 13명, 대구 경북에는 2명뿐입니다.
일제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은 나라가 없을 때 얼마만큼 고초를 받았다 하는 걸 생생하게 체험을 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나라가 소중한 걸 아는데 지금의 세대들은 그걸 못 겪었으니까 모른다 이래. 이러이러한 취지로 우리가 이런 운동을 하는데 니 가입할래?
독립유공자의 희생과 헌신이 잊혀지지 않도록 독립유공자 선양사업, 독립운동 정신 함양 계승사업 추진이 절실합니다.
가입하겠다.
MBC 뉴스 한태현입니다.
경상북도는 우리나라 최대의 한우 산지입니다. 그런데 경북 북부에는 도축과 축산물 경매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공판장이 없었습니다. 그동안 축산 농가들은 많은 소를 싣고 다른 시도까지 장시간 이동하는 불편을 겪어왔는데요. 안동의 축산물 종합유통센터가 들어서면서 여러 불편이 사라지고 축산업 활성화에도 큰 힘이 될 전망입니다. 김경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셋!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경북 북부 지역 최대 규모의 현대식 도축시설 축산물 종합유통센터가 안동에서 착공했습니다. 서후면 대두서리의 4만 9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지하 1층, 지상 3층 건물로 들어섭니다. 투입되는 사업비는 564억 원. 내년 12월 완공하면 하루에 소 200마리, 돼지 2,000마리까지 도축과 가공을 할 수 있습니다. 도축 후 곧바로 축산물로 가공하고 경매까지 할 수 있는 시설은 경북 북부 지역에서 유일합니다.
이 지역에 이런 축산물 공판장이 없었는데 이게 됨으로 해서 이 지역에 아마 경북 북부 지역에 축산업에 대한 산업이 더욱더 활성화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경북은 우리나라 한우의 22%, 74만여 마리를 사육하는 최대 한우 산지이고 돼지 사육도 전국 13%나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북부 지역의 경우 도축 후 경매까지 가능한 축산물 공판장이 하나도 없어 지역 축산 농가들은 그동안 경남과 충청도까지 소와 돼지를 싣고 이동하는 불편을 겪어야 했습니다.
긴 수송 과정에서 먹지 못하고 긴장을 계속해야 되기 때문에 수분 감량이 엄청 생기고 수분이 탈수가 되기 때문에 아주 육질 질도 좀 저하가 되는 것이.
안동 봉화축협은 축산물 종합유통센터가 완공되면 연간 7천억 원의 매출과 400여 개의 일자리가 발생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국 한우 등급 평가에서 2년 연속 1위를 차지한 안동시도 지역의 신선한 축산물을 전국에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을 걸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백화점이라든지 어떤 대형 호텔 같은 데 들어가지 못하는 이런 입장이었습니다. 이제 이런 유통센터가 생기게 되면은 원스톱으로 여기서 일괄적으로 처리하기 때문에.
축산물 종합유통센터가 축산 농가의 소득 향상은 물론 지역 경제 활성화까지 이끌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김경철입니다.
다음 주 수능이 있어서일까요? 이른 추위가 찾아오면서 한 주간 날씨가 제법 쌀쌀했습니다. 추위 속에서도 만추의 단풍은 절정으로 치닫고 있는데요. 내일 오후부터는 차차 기온이 오르면서 평년 기온을 회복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세한 날씨 유하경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눈이 부시도록 노란빛을 뽐내는 은행나무와 비를 맞으며 붉은빛이 더욱 짙어진 단풍까지 계절의 시기는 어느덧 만추 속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노랗고 붉은 단풍잎 아래를 걷는 여유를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입동이 지나자마자 몸이 움츠러드는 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독 매년 수능을 치르는 시기에 갑자기 기온이 내려가는 경우가 많아 수능 한파라는 단어가 국어사전에도 등재되어 있는데요. 다음 주면 2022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치러집니다. 지난 10년간 수능 당일 최저기온 통계를 살펴봤는데요. 전국적으로 영하권의 아침 최저기온을 기록한 해는 단 4해뿐, 대구는 대부분의 수능날 영상권의 기온을 보였습니다. 수능 당일이 조금 더 추웠던 것은 심리적 요인도 한몫을 한 것 같습니다. 올해 수능 날에는 강한 추위는 없을 것으로 기상청은 전망했고요. 이번에는 주말 날씨 살펴볼까요? 토요일 오전까지 평년보다 기온이 낮아 비교적 추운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오후부터는 평년과 비슷한 기온을 회복할 것으로 보입니다. 토요일 대구의 기온 2도, 상주 0도, 안동은 영하 1도로 시작합니다. 낮에도 대구와 경북 대부분 지역에서 15도 안팎의 기온 보이면서 대체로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일요일 아침 최저 기온은 0도에서 8도 분포, 한낮 기온은 14도에서 18도로 토요일보다는 기온이 조금 오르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강추위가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우리나라 서쪽에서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일요일부터 점차 예년 기온을 회복하겠고요. 추위가 누그러지면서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부동산 대출 규제 등으로 대구 지역 아파트 부동산 오름세가 멈췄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11월 둘째 주 대구의 아파트 매매 변동률은 0%로 지난 2020년 5월 둘째 주 이후 1년 6개월 만에 오름세가 멈췄습니다. 전국 평균 매매 변동률 0.22%, 5대 광역시 0.18%보다 낮습니다. 동구가 마이너스 0.02%로 5주째 내렸고 남구가 마이너스 0.03%, 서구 마이너스 0.01% 등입니다. 아파트 전세 변동률은 0.01%로 지난주보다 0.01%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정부의 6개월간 한시적 유류세 인하 시행 첫날 대구의 직영 주유소가 알뜰 주유소가 바로 기름값을 내렸습니다. 관련 업계에 따르면 대구는 오늘 평균 휘발유 가격이 어제보다 리터당 50원 내린 1,740원, 경유 가격은 리터당 37원 내린 1,547원을 기록했습니다. 직영 알뜰 주유소를 제외한 자영 주유소는 전국 주유소의 90%를 차지하고 있는데 유류세 인하 단행 전에 들어온 재고가 소진되기까지 시차가 있어 며칠 동안 소비자들의 불만이 예상됩니다. 경북 구미경찰서는 초등학교 동창생을 때려 숨지게 한 57살 A씨를 살인과 시신 유기 혐의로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A씨는 그제 저녁 8시쯤 구미시 고아읍의 한 길가에서 초등학교 동창생 여성 B씨를 둔기로 때려 숨지게 한 뒤 근처 강가에 시신을 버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아내가 집을 나간 뒤 연락이 안 된다는 B씨 남편의 신고로 추적 끝에 어제 오후 9시 반쯤 A씨를 체포했습니다. 경찰은 A씨가 범행 사실을 자백했다며 범행 동기 등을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고 최숙현 트라이애슬론 선수에게 가혹행위를 한 혐의로 구속된 전 감독과 팀 주장이 대법원에서 각각 징역 7년과 징역 4년형이 확정됐습니다. 지난 8월 대구고등법원은 전 감독 A씨에게 징역 7년을 선고하고 아동학대 치료 프로그램 이수와 5년간 관계기관 취업 제한 명령을 내렸고 팀 주장 B씨에게 징역 4년을 선고하고 아동학대 치료 프로그램 이수를 명령했습니다. 두 사람은 불복하고 대법원에 상고했지만 대법원은 원심 판단에 법리를 오해한 잘못이 없다며 상고를 기각했습니다.